아이의 부모님에게 연락을 했어요. 아이를 위해서라도 본인이 한 잘못된 행동을 알려주고 싶었거든요.
그럼 더 큰 범죄로 이어질 수 있죠.
더 가르쳐줘야지.
응.
그런데
아, 네. 뭐 그런 일이 있었어요? 제 아이가요?
네.
어, 근데 뭐 선생님 뭐 피해 보신 거 있으세요?
피해봤지?
어머 어머.
네?
아니 적반하장도 이분 수준.
아니, 제가 그냥 잘 타이를 테니까 그냥 넘어가 주세요. 아직 뭐 어린데 애기 뭐 기록 남고 그러면 어떻게 하려고요?
아니 어린 게 무슨 무슨 면죄부냐고.
책임지실 거예요?
이쯤 되니 제가 아이의 앞길을 막는 가해자가 된 것 같더라고요.
아,
어머, 피해자가 가해자가 됐어.
그냥 교내 봉사로 마무리합시다. 네?
학교에 제 편은 아무도 없었고 전 다수의 의견을 따라야 했어요. 그리고 며칠 후.
<laughs> 야, 옆에 봐봐.
야!
옆에 봐봐, 쟤.
갑자기 왜 이렇게 시끄러워? 어?
뭐야?
어? 교내 봉사로 화단에 물을 주고 있던 그 아이가 교실을 보면서 춤을 추고 있더라고요.
어, 저거 아니야? 반성의 기미가 없네.
야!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
저 봉사하고 있는 건데요.
아,
선생님 때문인데요. 잊으셨어요?
아, 짜증나.
아 이건 아닌데 이건.
지금 친구들 수업하니까 너 다른 데부터 청소해.
어머, 어머, 저 욕하는 거 봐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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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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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전혀 자기의 죄를 뉘우치질 않네.
반성의 기미가 안 보여.
절 무시하는 그 아이가 두려워졌고 결국 전 학교를 옮겼어요.
어머, 어머, 무서워서.
그 후 다시는 만날 일이 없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된 거죠. 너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?
그냥 재밌잖아요. 어차피 선생님 저 법으로 처벌 못 할 텐데요.
어머,
법으로 처벌 못 할 텐데요. 법으로 처벌 못 할 텐데요.
어머, 적반하장.
아 진짜. 아 열받, 너무 열받아.
어머.
이번에 그냥 넘어갈 수 없어 형사 고소를 했지만 나이가 어려 제대로 된 처벌은 받지 못한다고 해 합의로 마무리해야 했습니다. 지금도 가끔 그때 생각이 나 화가 나 썰을 보냅니다.